안녕하세요, 이윤호입니다. 자, 오늘 역시 상승과 하락에 나눠서 특징주들을 살펴보는 오늘의 특징주 4월 8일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코스피와 코스닥 간단하게 시황을 짚어볼 거고요. 오늘의 특징주 상승과 하락에 나눠서 한 번씩 특징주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황부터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이제 지난 이틀 동안 연준의 양적 긴축 및 금리 인상 예고, 그리고 동유럽 지정학적 리스크의 재부각으로 인해서 뉴욕 증시가 계속해서 좀 이렇게 기술주들을 중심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뉴욕 증시가 이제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였고요. 자, 코스피 코스닥 지수 역시 이제 지난 뉴욕 증시와 비슷하게 오전 동안은 좀 약세, 약보합세로 흐르는가 싶더니 오후 장세에서 기관과 개인이 매수를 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주 동안에 이제 긴축 정책에 관련된 이슈들이 다 시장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다고 보기 때문에요. 다음 주 특별한 뭔가 이런 금리 관련 이슈라든지 뭔가 동유럽 지정학 리스크, 뭐 중국 관련, 최근에 중국 코로나 봉쇄 때문에 또 좀 시끌시끌하죠. 그런 중국 봉쇄 같은 부분에서의 크나큰 악재가 있지 않는 한은 좀 무난하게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을 합니다. 자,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볼게요. 개인 같은 경우는 코스피에서 4,228억을 매수를 했고요. 코스닥에서는 228억을 매도하는 포지션을 취했습니다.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4,580억을 매도했고요. 코스닥에서는 246억을 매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기관에서는 코스피에서 99억을 매수를 했고, 코스닥에서 564억을 매수를 하면서 이렇게 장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이 이번에 들어서 1200원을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1220원 이상을 좀 왔다 갔다 계속 하는데, 그로 인해 이게 이제 국제 정세도 좀 어질어질하고 이제 양적 긴축이라든지 이런 긴축 정책, 연준의 긴축 정책에 의해서 이런 달러 가치가 높아지다 보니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원달러 환율이 상승을 하면서 외국인들이 이탈하는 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4월 8일 오늘 상한가 간 종목 세 가지 종목이 있어요. 하잉크코리아, KG 동부제철우, 그리고 MI텍 이렇게 세 종목이 있고요. 하잉크코리아 같은 경우는 모바일 간편결제 서비스 바로다 사업에 속도를 붙이는 것으로 알려져 주가가 강세 보인 걸로 추정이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이틀 전에도 좀 똑같은 이유로 상승이 나왔었죠. KB 동부제철우는 지금 쌍용차 인수, 그냥 아주 시장을 어지럽히는 주범이에요.
이 KG그룹이 쌍용차 인수에 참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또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였고, 어제도 역시 큰 상승세를 보였던 종목입니다. 지금 쌍용차 인수에 참여한다고 말만 풀면 그냥 아주 주가가 상한가 쭉 갔다가 크게 하락 쭉 했다가 이런 모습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쌍용차 인수에 참여한다 뭐 한다고 하더라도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약간 대응하실 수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면서 좀 이렇게 바라보시는 게 낫고, 웬만하면 건들지 않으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MI텍 같은 경우는 이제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의료기기 자회사인 MI텍 매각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매각한다는 소식에 상한가 나온 거예요. 자, 4월 8일 상승 종목 한번 보시면, 일단 쌍용차 인수 관련해서 뭐 KG 계열사라든지요, 뭐 이런 부분이 좀 크게 상승이 나온 걸 볼 수가 있고, 또 오늘 농기계 관련주가 뭐 대동기계라든지 뭐 TYM 등의 이런 농기계 관련주가 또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좀 보였어요. 그리고 이제 전기차 디스플레이, 전기차 관련해서 그런 건지 아무튼 디스플레이 섹터에서 뭐 디스플레이 택이라든지 베셀, 인베니아, 뭐 SKC 이쪽 이러한 종목들이 이제 디스플레이 관련주로 이제 분류가 되어 있는데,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이 좀 이렇게 스멀스멀 약간 주목을 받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페이투원 게임 관련주들이 다시금 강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크게 하락을 했다가 오늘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는데, 뭐 룽투코리아라든지 뭐 조이시티, 액션스퀘어가 뭐 여기에 해당하는 그런 종목이겠고요. 자, 상승 종목 세 가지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케어젠 같은 경우는 동사에서 자체 개발한 혈당 조절 건강기능식품 원료가 이제 FDA로부터 NDI 승인을 획득했다고 밝혀서 이제 상승 나온 걸로 추정이 되고요. 케어젠 같은 경우는 자체 개발한 기능성 펩타이드와 서방형 방출 제형 기술 시스템을 도입한 의료기기 개발 및 판매를 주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베셀 같은 경우는 중국 메이저 디스플레이 패널 제조사인 CSOT와 76억 원 규모의 디스플레이 생산 장비 및 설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상승이 나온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생산 기업이기 때문에 이러한 설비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 또 그로 인해서 상승 나오는 모습을 보였고요. 코렌텍 같은 경우는 최근 미국 실리콘밸리에 소재한 임플란트 업체인 로도메디칼과 임플란트 보철물 사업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상승 나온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동사는 이제 인공관절의 개발, 제조, 판매를 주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인데, 그냥 쉽게 얘기하자면요, 치과 쪽에도 이렇게 사업 진출을 한다라는 소식에 상승 나왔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 4월 8일 하한가 간 종목 없기 때문에 하한가 분석도 없고요. 4월 8일 하락한 종목을 보면 정말 장세가 지저분합니다. 계속해서 뭐 쌍방울이래요. 뭐 쌍방울 관련주들도 좀 많이 좀 하락을 했어요. 뭐 쌍용차 관련해서 쌍용차 인수설에 이렇게 뛰어들었던 그런 종목들, 하락한 종목들 많습니다. KG케미칼, KGETS, 그리고 뭐 KG모빌리언스, 광림, 그리고 이제 어제 또 이 쌍용차 인수설이 아니라 PI 첨단 소재 인수설에 참여한다고 밝혀서 상승을 크게 받았던 일진전기도 오늘 10%가량 하락을 했어요. 자, 이걸 보시면서 느끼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무조건 덜컥 회사인지 뭐인지 아무튼 뭔가 회사를 인수한다는 소식 때문에 올라가는 애들 잡으시면요, 이러한 하락세들 그대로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처를 잘 하기가 어려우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경계를 이번에 저 멘탈 딱 잡고 확실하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주의를 하시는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하락 종목 세 가지만 보도록 할게요. 오디텍, 이제 전일 LG 이노텍이 구글의 3D 센싱과 카메라 모듈 공급을 이제 추진한다는 소식에 급등을 했습니다만, 이제 차익 매물이 나와서 주가가 하락하는 것으로 추정이 돼요. 사실 뭐 특별한 이유가 아직 그렇게 밝혀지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동사는 LG 이노텍의 주요 공급사로서 비메모리 반도체 칩과 센서 제품류를 생산하는 업체이고요. 메이슨 캐피탈 같은 경우는 KG그룹과 쌍용차 인수의 재무적 투자자로 참여한 이제 객터스 프라이빗 커티가 메이슨 캐피탈의 최대 주주인 점을 부각받아 급등을 했었으나 차익 매물에 급락한 걸로 추정이 되고요. 얘도 역시 쌍용차 인수에 코가 깨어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쳐다보지 마세요. 자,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전일 유전자 치료제 전달체 신기술과 관련해서 동사가 이제 조명을 받아서 주가 상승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유전자 치료제 전달 이제 신기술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근데 얘네가 개발한 게 아니라요. 정작 개발자인 설교수를 하는 사람은 설교수 뭐 직책인 것 같은데 이 사람은 현재 이제 동사와 아무런 그런 연관성이 없다고 밝혔기 때문에 상승세를 그대로 반납한 것으로 좀 보입니다.
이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이제 설 교수가 창립한 제넨메드에 5억 원을 투자를 해서 23.5%의 지분을 보유 중인 것으로 알려지면서요. 이 유전자 치료제 신기술을 개발한 이 설 교수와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다는 그런 판단에 좀 올라가는 모습 보였지만, 정작 이 설 교수는 20년 전에 이 제넨메드라는 회사를 떠났기 때문에 떠났고, 그리고 이 바이넥스, 이 제넨메드와 이런 관계가 없다고 밝혔기 때문에 이 바이넥스 또한 이 설 교수, 이 개발자 당자인 설 교수와 아무런 연관이 없다고 딱 밝혀진 상태고, 그로 인해서 어제 나왔던 상승폭 그대로 전부 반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뭔가에 연관이 있다, 연관이 있다고 해서 좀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 괜히 잡았다가 계좌에 상처 입지 마시고 한 번 더 좀 비판적인 시각으로 종목을 바라보는 그런 안목을 좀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저번 주 동안 어떻게 보면 쌍용차 인수설 하나가 정말 이 장세를 어지럽히기도 하고 끌고 가기도 하고 약간 이런 모습을 좀 많이 보였습니다. 남들 다 쌍용차 인수설 뭐 그런 걸로 돈 벌겠다고 뭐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셔서 같이 손실 보지 마시고요. 한 번 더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한 발자국 뒤에 살짝 떨어져서 이런 종목이라든지 시장 장세를 좀 흐름을 파악하고 이제 투자를 하는 그런 우리 회원님들 되시기를 좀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내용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